안녕하십니까, 마왕입니다. 오늘 밤에는 수성구 황금동에 있는 쭈꾸미집 왔습니다. 4,000원 칼국수랑 신쭈꾸미, 예, 칼칼한 게 땡겨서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미리 준비해서 세팅이 됐습니다.
구독했어요, 형님.
쭈꾸미 삼겹살, 쭈꾸미 삼겹살 시계 후배가 미리 다 굽어서 지금 다 잘라놨습니다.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리는 모둠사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납작만두, 대구의 신미에 들어가는 납작만두 사리를 시켰고요. 자, 계란찜, 콘치즈하고 계란도 나왔습니다. 밑반찬 저 보이시죠? 밑반찬 있고. 아, 역시 후배가 양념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합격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울 때 먹으라고 무냉국도 있네. 아, 무냉국이고 참, 죄송합니다. 묵냉국입니다. 묵. 시원하게 한번 들켜 보겠습니다. 아, 시원하게 좋네. 겨울에 먹는 냉국 시원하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납작만두에 납작만두 해서 쭈꾸미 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예. 일단은 자, 쭈꾸미, 썰은 쭈꾸미입니다. 쭈꾸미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쭈꾸미 쫄깃쫄깃하게 맛있습니다. 씹을수록 칼칼한 맛이 싹 올라오네. 입안에 개운한 맛입니다. 개운한 맛. 다음 쭈꾸미하고, 아, 이거 납작만두 좀 크네. 조금 잘라야 되겠습니다. 보기보다 제가 입이 작아서. 예. 아, 여러분 후배들은 소주를 먹네. 예, 소주 안주에는 쭈꾸미입니다. 자, 이번에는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작만두하고. 아, 쌈무이 맛있네. 간단하게 소주 안주 칼칼하게 최고입니다. 아유, 제가 먹는 와중에 후배가 또 계란을 까서, 예.
같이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후배가 지금 배식을 하고 있네요. 불을 줄이고, 예, 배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계란은, 예, 반 딱 잘라서, 예, 국물을 다, 이게 칼칼한 쭈꾸미 국물을 적사서, 그래서 한 입씩 먹으면, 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보이시죠? 자, 예, 아, 예.
어우. 요거는 우리 자기.
아, 예. 후배가, 예,
깨진 거는 자기.
아주 불공평한 배식을 하고 있군요. 예. 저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왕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후배를 위해서. 깊어가는 겨울밤 쭈꾸미와 함께 소주와 함께 이상 마왕이었습니다.